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낮 시간에 이렇게 햇살이 안쪽으로 쭉 들어와 가지고 너무 좋네요. 그래서 바깥에 저렇게 창틀에 다육이들을 이렇게 햇볕을 낮 시간에라도 조금 보라고 꺼내놨답니다. 예, 좀 전에 분갈이를 다 마쳤는데, 예, 핑크 마녀하고 레드 딤플을 이렇게 해룡 공방분에다가 분갈이를 마쳤어요. 예, 화엽도 좀 져 있고, 예, 뿌리는 엄청 좋더라고요. 화분 속에 꽉 차게 뿌리가 내려가지고 굉장히 건강하게, 예, 그렇게 잘 커졌네요. 어, 요 아이들 전부 다 수입이 되어서 뿌리가 없는 상태로 왔던 아이들 같은데, 예, 농장에서, 예, 잘 키우셨어요. 그래서 흙 털고, 예, 쉽게 이렇게 분갈이를 했답니다. 핑크 마녀가 잎장이 지금은 이렇게 긴데 조금 다져지면 잎장이 짧아지면서, 어, 지금보다 더 수형이 예뻐질 것 같아요. 어, 이쪽을 앞쪽으로 두고 이렇게 분갈이를 했고요. 레드 팀플도, 어, 농장에서는 이쪽이 뒤쪽이었나 봐요. 물덤이 여기가 더 이렇게 예쁜 색깔을 띠고 있는데, 예, 저는 이쪽보다, 어, 반대쪽이 더 이쁘더라고요, 모양은. 그래서, 어, 이쪽을 앞쪽으로 잡아가지고 이렇게 분갈이를 했답니다. 예쁘죠? 어, 엄청 커요. 저희가 다육이가 이렇게 쬐끄만한데, 예, 이렇게 커요. 어, 그래도, 어, 맨 입관에다가, 예, 생장등 아래다가, 예, 올려놓으려고요. 예, 이 아이들은, 예, 이렇게 옆에다 두고, 예, 엄마 아이들은. 그리고 오늘 또 읍내분 너무 이뻐가지고 제가 다육이 정원에 다육이를 몇 개 주문을 해놨는데요. 어, 월요일날이나 화요일날, 예, 그때 발송을 해가지고 도착하려면, 어, 좀 분갈이를 또 뒤로 미뤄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작은 아이들, 여기 좀 심어도 괜찮은 그런 아이들을, 예, 분해서 빼갖고 이렇게 분갈이 해줬답니다. 아, 요 아이는 도태랑인데, 어, 뿌리가 없던 아이를, 예, 뿌리 막 내리고 있는 아이를 다시 이렇게 분갈이를 했어요. 그래서 이렇게, 어, 과일꽂이로 고정을 해놨답니다. 어, 뿌리가 이제 막 나오기 시작해서 잎장이, 예, 그렇게 탱글탱글 하진 않고요. 지금 물 고픈 상태예요, 이 아이는. 그리고 이 아이는 황홀한 연꽃인데, 어, 요 화분이 보기보다 크질 않아요. 그래서 아, 소음이 크죠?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예, 날씨가 좋아서 다육이도 밖에 빼놓으니까 창문을 열어놔가지고요. 지금 많이 시끄럽네요. 예, 요 아이가 이래도 한 삼, 사 년 묵은 아이예요. 황홀한 연꽃. 얼굴도 이렇게 작지는 않았었는데, 예, 해가 바뀌면서 이렇게 작아졌어요. 어, 새로 주문한 아이들 여기다 심어도 예쁜데 또 다져져야 되는 시간이 또 있잖아요. 그래서 아예 이렇게 다져진 아이들을 예, 제 걸로 이렇게 분갈이 해줬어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원종 춘희반인데 여름에 데리고 와가지고 잎장이 길쭉길쭉 했었는데 이게 안쪽에서는 얼굴이 조그만하게 올라오고요. 겉에 잎장은 어, 굉장히 길게 이렇게 있었어요. 그런데 제가 다 떼어냈답니다. 떼어내고 이 화분에 맞춰갖고 이렇게 분갈이 해줬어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아이보리인데 예쁘죠? 어, 원래 삼두였었는데 얼굴 하나는 고사가 되고 이렇게 쌍두로 있는 아이인데 어, 들인 지는 얼마 안 되는데요. 이렇게 묵어서 있던 아이를 들여가지고 예, 이렇게 예, 딱 심어줬어요. 예쁜가요? <laughs> 그리고 어, 이 아이는 몰로예요. 예, 지난번에 제가 웃자랐다고 했던 그 몰로를 예, 어차피 분갈이 한 지 엄청 오래돼가지고 또 여기다가 이렇게 예, 분갈이를 해줬어요. 예, 많이 웃자랐죠? 그리고 이 아이는 레드 벨벳인데 예, 레드 벨벳은 이렇게 얼굴이 이런 식으로 많이 성장을 해요. 이 아이 말고 또 하나가 있는데 이렇게 목도리처럼 이렇게 얼굴을 내보여요. 지금 삼 도인데 예, 여기에다가 이 아이는 뿌리가 조금 있어가지고 이렇게 분갈이 해놨어요. 어, 오늘 이렇게 다육이들 분 털다 보니까 예, 가루깍지 같은 게 낀 아이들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그런 아이들은 예, 털어가지고 지금 약물에다 담가놨는데 예, 전체적으로 살충제를 쳐줘야 되는데 지금 또 한나절이 다 지나가고 있어요. 그래서 시간 나는 대로 예, 그렇게 해줄 거고요. 예, 이렇게 읍내분에다가 분갈이 했다는 거 이렇게 한번 보여드립니다. 그리고 에오니엄 아이들 예, 햇살 받아서 너무 예쁘죠. 핑크 마녀도. 예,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행복한 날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